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대면하지 못한 지가 벌써 한 일주일이 넘는 것 같아요. 지난주 아마 목요일부터 제가 건강이 좋지 않아져서 특히 이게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니까요. 저도 굉장히 답답했었는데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또 약도 갖다 주시고 이래서 그 은혜 덕분으로 많이 회복이 되어졌습니다. 아직 목소리가 조금 그렇게 납니다만은 또 조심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나누는 시간들을 조금씩 늘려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니까 제가 아마도 주일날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대면하면서 설떡국 같이 나눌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기도해 주시고 여러 가지로 또 함께 마음 나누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눌 말씀 시편 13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 봉독할까요? 시편 13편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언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오늘 중심 구절은 5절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오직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여러분 생활하시는 가운데에 정말 피해자가 되어진 그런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 피해자가 되어졌지만 내가 피해자입니다 라고 참 당당하게 마주대하고 얘기하기가 쉽지 않을 때가 많죠. 그죠? 다 어렵습니다. 특히 한국적 상황에서 상하 관계에 처해 있을 때는 더더욱 그렇죠. 그죠? 자신이 또한 의도했던 바와는 다른 상황으로 이게 번져나갈 때는 이거 뭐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되고요.
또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처지에 있다면 더더욱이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서 그저 내가 자초해서 되어진 피해라면 뭐 그거 늘상 제가 말씀하는 겁니다만은 그저 내 운명이다 <laughs> 그런 생각하고 감수해야 하지만 이게 그렇지 않을 때가 정말 마음 아프잖아요. 그죠? 그럴 때 더 서글프고 더 외롭고 더 아프고 그런 거예요. 그죠? 예. 특히 그것이 내가 힘이 없어서 내가 누군가 비해서 덜 배웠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또 내가 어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렇게 같이 세워지지 못하고 좀 비아냥거림의 대상이 된다든지 하면 더 마음이 상해지죠. 그때는 정말 무너집니다. 최근에 드라마 가운데에 최강 배달꾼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골목 상권을 두고 거대 자본을 가진 이 요식업계의 강자와 골목 상권을 두고 이제 갈등하는 장면인데요. 바로 거기에 최강수라고 하는 청년이 등장합니다. 어린 시절 돈이 없어서 위암으로 돌아가시는 아버지께서는 이런 그 진통제 하나도 제대로 쓰지 못하고 정말 비명을 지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돌아가시게 해야 했던 그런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던 이 최강수라고 하는 청년은 이것을 굉장히 아픈 기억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렇게 포기한다든지 어려움을 당하는 이웃을 이제 참지를 못하는 청년이에요. 그리고 돌아가시면서 부친께서 착하게 살아야 된다 했던 그 말을 마음속에 두고서는 돈을 벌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청년이 아닌 겁니다. 정말 바른 길을 가고 정말 착한 모습으로, 그래서 한 1억 정도를 벌어온 그런 청년의 나이는 25살이 되는데 대단하죠. 바로 그런 골목 상권을 지키기 위해서 전면에 나서는 청년인데요. 그 청년을 보면서 정말 일희일비하며 그 골목의 사람들이 이제 흩어졌다가 모여졌다가 흩어졌다가 모여졌다가 이제 반복합니다. 내게 조금 이익이 되면 모였다가 또 이 뜻대로 안 된다 싶으면 또 흩어지도 반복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에는 결국 이 최강수라는 청년을 중심으로 최강 배달꾼이라는 이 배달 앱을 만들어서 그대 이 요식업계의 자본을 물리치고 골목의 평화를 가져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 주목할 거는요, 그 최강수라고 하는 청년이 특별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들처럼 똑같이 못 배웠고요. 똑같이 흙수저였습니다. 똑같이 함께 동고동락할 줄 아는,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에 아주 열심을 내는 딱 그 하나의 특징밖에는 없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드라마에서 저는 한 가지 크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이 원하는 게 과연 뭘까? 아주 훌륭한 정치가를 통하여서 이 사회가 평화를 가져오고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는 그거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런 것을 기대하기에는 너무 너무 과하다 싶은 현상들을 우리가 보니까요. 여러분, 이런저런 현상들을 보면서 결국 이 시대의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뭘까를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최강수라고 하는 청년이 만약 여러분이 되고 제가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주님이 굉장히 기뻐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예수 믿는 그 믿음 하나로 하나님께 의탁하면서 하나님께 함께 아픔을 공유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용기를 얻고 그 골목의 상권을 세워가는 그런 모습. 저는 오늘 시편 13편을 읽으면서 그런 최강 배달꾼 드라마를 생각하는 것은 우연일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하나의 또 다른 과제를 던져준다 싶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인생 역시 힘들고 어렵고 외롭고 슬픔에 서글픔의 인생 여정이었었으니까요. 그는 밤하늘의 별을 올려다보면서 손에 든 수금을 들고 하나님께 찬양과 함께 기도하던 청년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오늘 13편은 그 가운데에서도 정말 마음 아픈 사연들을 너무도 많이 겪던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서러움과 아픔 때문에 시편 13편 1절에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힘들고 아팠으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얼굴을 딱 가려버려, 나도 몰라 라고 하는 것처럼 여겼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럽니다. 힘들 때 기도하잖아요. 뭐 잘 될 때 기도합니까? 예. 힘들 때 기도하면 좀 하나님이 바로바로 들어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저도 일주일 좀 안 지나가고 빨리 회복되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얄팍한 마음이다, 그렇죠? 예. 그런데 때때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과 같은 느낌을 가질 때가 있어요. 오늘 바로 다윗이 그것을 말합니다. 세상 모두가 나를 대적하고요. 그 골목 상권을 그대 자본이 잠식하면서 몰아내는 그 서민들의 삶이 그 골목에서 쫓겨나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예. 은행 대출했던 거 다 빚이 되지 않습니까?
예. 바로 그러한 곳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바로바로 그렇게 응답 안 하신단 말이에요. 그 심정을 어떻게 표현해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십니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혹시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러면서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까? 2절에 그렇게 합니다. 원수들이요, 나를 조롱하는 거예요. 야, 너 하나님 어디 있냐? 너 매일 예배드리고 뭐 기도하고 뭐 성경 공부하는데 그 하나님 너 좋아서, 너는 그 하나님 좋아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너 이럴 때 너한테 응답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비아냥까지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기도하기를 하나님 나의 눈을 밝혀주십시오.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합니다. 낙심되니까요. 하나님 떠나지 않을까 내가 걱정이 됩니다. 예. 하나님 뭐 도통 나한테 기도해봐야 응답도 안 하니까 뭐. 아니 하나님 나도 모른 척 하니 뭐 나도 하나님 모른 척 해야 되겠다. 나도 베드로처럼 아이고 갈릴리에 가서 그냥 고기나 잡아야 되겠다. 뭐 그렇게 될 수 있겠단 말이죠. 아이고 나도 몰라. 신앙은 뭐 여유 있고 뭐 배부른 사람이라 하는 거지. 예. 나처럼 알바 뛰어야 되고 나처럼 연습할 시간 부족한 사람이 언제 내가 뭐 신앙생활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투정을 부리던 툴툴대던 그 다윗이요, 5절에 어떻게 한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삽니다. 나는 주의 사랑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합니다. 툴툴털털 대지만 그래도 마지막은 어디로 향하고 있다고요? 하나님 내 마음 알잖아요. 내가 속상해서요. 내 이렇게 말해요. 내가 속상해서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알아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다는지요. 나를 사랑하는 줄 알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결정적인 기회가 올 때에 나를 핍박하고 나에게 피해를 줬던 그들, 나를 비웃던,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면서 나를 비웃던 그들에게 부끄러움을 끼치게 할 것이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일 까닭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하여서 다윗은 마지막까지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다고요? 주께 마음을 둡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다시 최강 배달꾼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이 시대의 사람들이 바라는 영웅 어떤 모습일까요? 자신들의 삶에서 함께 아파하고 함께 힘들어하며 그 가운데서도 꿋꿋이 허리를 펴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자신들 가운데 있어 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주님은 오늘 다윗을 통해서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되고 제가 되기를 그렇게 기대하시는 것을 알게 합니다. 다윗을 세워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어떻게 인도하여 가시는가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제사장 나라로 삼게 하셨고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돕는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맞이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주님께서 당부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하는 나에게서 눈길을 돌리지 않으면 참 좋겠다. 그리고 내가 너를 위하여서 준비하여 가는 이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 라고 그렇게 당부하십니다. 그 당부의 말씀을 다윗을 통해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음을 잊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중심 구절인 5절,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오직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 말씀이 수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요? 다윗은 그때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투덜거리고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다윗을 사랑하던 하나님을 향해 그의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소망을 줄 수 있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돕는 자로 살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 마음 연약할 때에, 내 맘이 아파 쓰러질 때에, 어디로 갈지 모를 때 나의 맘을 만지시는 주, 내 마음 연약할 때에, 내 마음이 아파 쓰러질 때에, 어디로 갈지 모를 때 나의 마음을 어루만지네. 조용히 내게 다가와 나의 맘 살피시는 주님, 나의 길 이끄시는 주님께 날 맡기네. 나 주께 엎드립니다. 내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세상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 앞에 섭니다. 나 주를 바라봅니다. 내 모든 걸 받으실 주님, 나의 삶을 받아주소서. 오직 주만. 내 마음 연약.